네, 자동차라는 개념이 이제 미래는 바뀝니다. 모빌리티라는 개념으로 바뀌는데 움직이는 모빌리티에 대한 모든 것을 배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동차의 구조나 이 시스템에 대한 것들, 설계에 대한 것들, 또 정비라든지 검사라든지 자동차의 생애 주기에 관련된 전체적인 부분들을 다 배우고 관리하는 시스템을 학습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일반적으로 이 자동차의 전문 기술인 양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따라서 어, 기초 이론을 배경으로 해서 현장에 맞는 전문 기술인 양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맞는 과목으로는 굉장히 다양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 자동차의 설계부터 시스템, 기초 이론에서 실습 과목에 이르기까지 생산부터 폐차의 모든 과정을 배우는 과목이 오십 과목에서 육십 과목 정도 걸쳐 있으니까 자동차, 즉 특히 미래 모빌리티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들, 또 미래차의 기술에 이르기까지 다 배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미래 전문 현장 기술인 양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국내에서는 아직도 이 국내 자동차 전문 기술인 양성이 제대로 안 돼 있다 보니까 전국의 각 자동차 학과에서는 이러한 미래 기술인력 양성에 초점을 두고 있다는 게 가장 큽니다. 특히 이제 미래에 대한 어떤 이 직업군에 대한 가능성을 볼 때는 자동차 분야가 워낙 다양한 직업군도 가지고 있고요. 또 변화무쌍하다는 겁니다. 또 미래에 대한 어떤 모빌리티에 대한 동경에 대한 것들을 구현하기가 가장 좋은 것이 자동차 분야의 직업군이기 때문에 앞으로 가능성, 또 본인의 학습을 통해서 얼마든지 전문가로 대접받을 수 있는 거, 특히 국내 전문가가 아니라 글로벌 전문가도 양성될 수 있는 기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직업을 통해서 만족도를 가장 높일 수 있는 분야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미래 전문 인력, 현장 중심의 전문 인력 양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아직은 전국적으로 내연기관차 중심의 인재를 많이 키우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당분간 계속되겠지만은 뭐 수소차나 전기차 같은 미래 모빌리티에 대한 수단이 굉장히 많이 보급되고 있고 인프라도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러한 전문 인력 양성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대학에서도 이러한 과목 설치라든지 또 이러한 전문가 양성을 위해서 상당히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특히 미래차 하게 되면 전기차나 수소차에 대한 정비라든지 검사라든지 중고차 관련 진단 평가 시스템이라든지 또는 충전기 관련 시스템을 관장할 수 있는 전문 인력 또는 배터리 리사이클링 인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과목 설치와 또 전문적인 교육을 통해서 이런 전문 인력 양성이 직업군 중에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으로 떠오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미래차에 대한 새로운 속 시스템이 완전히 변했기 때문에 이러한 시스템에 대응할 수 있는 전문가 양성 또 전문 자격증 어, 개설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이 모두 다 필요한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자동차에 대한 소양, 특히 이제 끈기를 갖고 있고 자동차를 좋아하면 누구든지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들어오더라도 수학이라든지 또 역학 과목에 대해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자신감만 있으면 충분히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에 대한 모든 것을 배운다는 것, 특히 미래 모빌리티에 대한 전문 인력 양성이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다양한 직업군의 장점, 또 미래의 어떤 이 전문가로서의 대접받고 원하는 이러한 어떤 자기 성취 측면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친구들은 자동차에 대한 욕구만 있으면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거, 자신 있는 이 기술인 양성이라는 측면에서 어, 자동차에 도전을 요청합니다. 어, 다양한 분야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 자동차 분야는 before market, 특히 차가 소비자한테 전달되기 이전의 과정을 before market이라고 그러는데 생산과 시스템 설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야, 특히 부품회사도 종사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또 애프터 마켓이라고 해서 소비자한테 차가 전달돼서 폐차할 때까지 모든 과정도 전문 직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용품이라든지 에이에스 부품, 정비, 중고차, 또 이륜차, 보험, 리스, 렌트, 또 리사이클링, 이런 부분들이 모두 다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 하나하나의 직업군이고요. 심지어는요, 자동차를 배우고 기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동차 전문 기자가 돼서 취재도 하고 또 본인이 어, 실질적으로 어떤 그 모터스포츠에 종사하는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직업군 자체가 워낙 다양한 부분이 자동차 분야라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상당히 긍정적으로 어, 보고 있습니다. 어, 지난 과거는 움직이는 이동수단이었다라고 보면은 미래의 자동차는 움직이는 생활공간, 움직이는 가전제품, 바퀴 달린 휴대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맞게끔 과거의 십 년보다 앞으로 일 년이 빨리 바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맞는 차, 또 충전소 같은 인프라 구축, 또 교육자 양성, 커리큘럼이라든지 또 전문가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이 이 궁합이 맞아서 같이 움직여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변화를 즐기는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로 잡혀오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교육기관에서는 여기에 걸맞는 현장에 맞는 전문 기술인 양성, 특히 미래 융합적인 인재 양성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 그런 부분들을 즐기는 시스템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열성, 끈기를 가지고 있으라는 겁니다. 어, 실질적으로 자동차 분야를 배우는 친구들은 성적도 그렇고 상당히 우수한 친구들이 많습니다. 또 미래에 대한 가능성, 또 변화를 능동적으로 즐기는 학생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거든요. 또 직업군도 워낙 다양하고 또 역동하는 직업을 가질 수가 있는 게 바로 자동차 분야라고 볼 수가 있어요. 미래는 특히 이 땅만 달리는 게 아니라 하늘까지 나를 수 있는 유에이엠 같은 것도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걸맞는 직업군이 많이 발생한다는 거. 그런 측면에서 좀 더 이 자동차 분야를 전공한 친구들이 끈기와 성실을 갖고 매진한다면 분명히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런 기회도 많아지고 또 인생 요새는 이모작이 아니라 오모작일 정도로 변화가 크다 그러는데 자동차 분야만큼은 꾸준하게 최고의 전문가를 대접받을 수 있는 이런 길이 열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자신감 있게 도전하기 바랍니다.